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 44번째 영상이 되는군요. 오늘 소개해드릴 스키장은요, 유자와에 있는 유자와고겐, 갈라유자와, 이시우치 스키장입니다. 여기는 각각의 스키장인데요. 산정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넘어 다닐 수 있고요. 여기하고 여기는 케이블카로 연결되어 있어서 공통권을 구매하시면은 세 군데를 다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 거리도 그냥 다녀올 만합니다. 이번에 8시 땡스키로 들어가서요, 이시우치로 들어가서요, 타지 않고 그냥 쭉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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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 유자와고겐 찍고요. 여기서 점심 먹고 이렇게 돌아오면서 여기 파우더 지역인데 여기서 한번 타고 서둘러서 왔거든요. 그랬더니 여기 2시 30분에 도착했습니다. 점심 한 3, 40분 먹었으니까 콜라 마시느라고 한 10분 쉬고 이렇게 따지면은 대략 한 6시간 걸렸죠. 그래서 초중급에게는 하루에 한 번에 다녀오는 곳은 좀 무리합니다. 여기 유자와 고원 지역에는요, 스키장이 세 곳이 있어요. 정식 명칭은요, 유자와고겐, 이게 에치코 유자와 역 앞이라서 그냥 에치코 유자와라고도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갈라 유자와고요. 여기 신칸센 역사가 스키하우스입니다. 잠시 후에 자세한 설명 드리고요. 세 번째 이곳이 이시우치 스키센터입니다. 그냥 보통 이게 그냥 이시우치라고 합니다. 우와, 1913년에 처음 탔어요. 25년도에 본격적으로 스키장이 운영되기 시작했다고 하니까 와, 100년 넘었죠? 일본은 유서 깊은 스키장들은 대부분 100년 넘어가고 있어요. 갈라 유자와는요, 여기 동일본 철도라고 그 동쪽 지역에 신칸센 운영하는 철도 그룹인데 거기서 신칸센 역을 만들면서 오픈을 했어요. 1990년도입니다. 양쪽으로 유자와 고겐하고 이시우치가 있어가지고 상부 슬로프로 연결하면은 거대한 스키장을 만들 수 있고, 또 신칸센이 바로 아래까지 지나가니까 여기다 역사를 만들어서 하면은 엄청난 인기를 끌 거라고 개발 당시부터 일본 내에서 막 센세이션을 일으킨 스키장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기억나는 게 하나 있는데 2000년대 초반인가 중반인가 신칸센 역사에서 올라가던 케이블카 곤돌라가 강풍으로 운행이 중지돼 가지고요, 거의 막 1000명이 넘는 스키어가 내려오지 못하고 막 그랬다고 밤새고 하는 사고가 있었다고 뉴스에서 엄청 크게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후로도 한 번인가 두 번인가 했던 걸로 그런 사고 또 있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완전히 그 지형 개선하고 곤돌라를 다시 설치를 했나 하여튼 그런 식으로 개선했다고 합니다. 이시우치 쪽은요, 1949년도에 개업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조에츠 신칸센이 82년도에 뚫렸거든요. 그러면서 유자와 지역이 수도권 당일치기가 가능한 스키장으로 거듭나면서 그 당시에 어마어마한 발전을 했다고 합니다. 위치는요, 니가타입니다. 여기가 니가타고요. 여기 도쿄부터 신칸센이 그냥 바로 올라갑니다. 뭐 차로 이동해도요, 고속도로가 한 방에 돼 있어가지고요, 그렇게 부담되지 않는 거리입니다. 위도는요, 36.57이고요. 우리나라로 보면 청주 정도 됩니다. 여기 동해에서 만들어진 눈구름이 이쪽에 조에츠 산맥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쪽으로 딱 걸리면서 엄청난 눈을 뿌리는 지역입니다. 유자와 시내 지역만 살짝 분지고요. 앞뒤쪽으로 산이 높아가지고요. 기본적으로 시내에만 한 3m, 4m 정도 적설량이 있다고 하고요. 산 위쪽은 뭐 5, 6m 적설량이 기본이라고 합니다. 슬로프 맵을 보시면요, 정상이 각각의 스키장마다 한 곳씩에서 세 곳입니다. 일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아바나 제주도네. 아이씨. 이번에 방문한 날이 24년 2월 9일 금요일이었고요. 여기 이시우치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쭉 넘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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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다시 이렇게 쭉 넘어온 영상입니다. 이 자세한 풀 영상은요, 2월 9일 스키 영상에 올라가 있거든요. 거기서 살펴보시면은 각각 이 스키장별로 나눠가지고 올려놨으니까 잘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 왼쪽부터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유자와 고겐인데요. 여기가 이제 에치코 유자와 역이에요. 여기 걸어서 한 10분 안 걸려요. 하단부는 여기 용평에 핑크 옐로우 지역처럼 초보자들이 연습할 수 있는 넓은 광장이 쫙 펼쳐져 있어요. 여기서 이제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면은 여기 상단부 스키장을 만나는데, 완전히 분위기 다릅니다. 여기 안쪽으로요, 요런 데 트리 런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여기 있잖아요. 여기가 완전 절벽이긴 한데 그냥 내려갈 만 합니다. 그리고 또 이쪽으로 내려오는 것도 이게 절벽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내려올 수 있어요. 물론 여기서 더 내려가면 끝입니다. 끝. 뭐 억지로 내려오려면 내려올 수도 있는데 여기 계곡이 있어요. 절벽도 많고요. 여기 내려오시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능선 있잖아요. 능선 따라 쭉 가면 이쪽 편이 갈라유자인데 갈라유자와 중단부하고 만나요. 그리고 또 여기 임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쭉 걸어가시면 되고요. 이곳은 메가그린 정도 중사면 아주 편안하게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쪽 위쪽에 차도가 있으니까 중급자라고 해도 올라가셔가지고 이렇게 내려오실 수 있습니다. 요런데 여기까지 다 내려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하단부 이거 있잖아요. 요거 하단부 차도인데 블랙 다이아몬드예요. 아, 이 경사도는 차도라서 13도 안쪽인데 이 폭이요, 턴할 만한 공간이 없어요. 보도는 잘못하면 진짜 떨어져 죽을 수 있고요. 스키어는 보겐으로 한 30분 이상 천천히 내려와야 됩니다. 저도 이번에 여기 한번 내려갔는데 무서워서 간신히 내려갔어요. 정말 무서웠습니다. 여기가 유자와 고겐에서 연결되는 케이블카고요. 20분에 한 대씩 있습니다. 이 지역이 정말 좋은 tree run 파우더 지역이에요. 여기 슬로프 중단에 이런 데는 비정설 사면이고요. 요런 데 tree run 지역은 눈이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어요. 그리고 여기 정상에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 슬로프가 있긴 있는데 폐쇄되어져 있긴 한데 이게 보통 1월 초 가면 다 열려 있어요. 뭐 타실 수 있는데 요번에 갔더니 2월 초여가지고 눈사태 여부가 있어가지고 닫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못 탔어요. 1월 초에 가시면 정말 재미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런 지역들 있잖아요. 이런 지역들은 계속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편하게 타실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이쪽 보시면은요, 여기 일본 애들은요 지도를 좀 살짝 편의적으로 그리거든요. 여기가 베이스예요. <laughs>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화살표 보이시죠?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여기서 내려가는 거고요. 여기서 내려가면 이제 이시우치 넘어가는 길이고요. 이렇게 내려다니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잘 보고 다니셔야 돼요. 여기서 딱 올라와가지고 여기 사람 많아요. 꽤 많아요. 여기서 준비해가지고 여기 다 돌아다니는 겁니다. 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시우치 지역인데 여기가 정상인데 여기서 이제 갈라유자에서 넘어오는 곳이죠. 여기 차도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또 tree run 하실 수 있고요. 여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단부 6일 있잖아요. 여기가 레인보우 상단부 그 길 있잖아요. 그건 3배, 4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쭉 떨어지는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내려와 가지고 여기로 내려가는 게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그렇고요. 이게 그냥 빵 터져 있는 광장이거든요.
이게 나무도 없고요. 눈이 완전히 덮여져 있어가지고 내려가다 보면은 빨래줄 같은 거 쳐져 있어요. 근데 내려갈 수 없는 곳도 있어요. 내려가다 보면은 뭐 진짜 사고 나는 뭐 경사도 때문에 못 내려가는 게 아니라 시설물 같은 것들도 있고요. 그냥 절벽 같은 데도 있기 때문에 잘 보고 내려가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못 들어가요. 여기는 못 들어가고요. 여기 정도의 파크도 있고 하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여기 상단부를 제외하고는요, 대부분 다 중급 정도 돼요. 여기 막 기찻길도 넘어가요, 위로. 실사를 보시면요, 스키장 구역이 이 정도 되니까요. 비발디 넣어보면은요, 오, 비발디 한 6, 7개 정도 되죠. 그냥 스키장이 신칸센 역이니까 그냥 공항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하네다 공항에서는 2시간 43분 찍어주네요. 고속도로 좋아서 한 방에 올 수 있고요. 나리타 공항에서는 조금 걸리는데 3시간 17분이죠. 여기 이게 수도권 고속도로예요. 차도 좀 많고요. 톨비도 만만치 않아요. 그냥 일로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시는 게 조금 걸려도 좋습니다. 비행기 스케줄만 있다면은 이 니가타 공항에서 들어가는 게 가장 간단합니다. 여기 2시간 안 걸립니다. 실제 도로도 굉장히 좋아요. 여기 평지예요. 쭉 연결됩니다. 숙소는요, 여기가 갈라 유자와고요. 여기 이시우치고 여기가 유자와 고겐인데, 그리고 또 여기 위에 무이카까지 이쪽으로 차가 있으면 여기 어디든지 머무르실 수가 있잖아요. 이쪽으로요, 호텔, 료칸, 민숙, 도미토리 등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기도 크리스마스나 신정 연휴 이런 데도 언제나 방이 있어요. 작년에 보니까 1박에 200만원짜리도 있고요. 20만원짜리 호텔은 민숙 한 15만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지역보다 한 20% 비쌌던 것 같아요. 좀 전반적으로 살짝 좀 비싸요. 아무래도 수도권에서 많이 오니까 그러겠죠. 렌터카도 조금 비싼 것 같아요. 이 지역 보시면요, 지도만 보고 걸어 다녀야지 라고 생각하시면은 언덕하고 길이 없어서 살짝 고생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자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지역마다. 이시우치 지역인데 여기 전부 스키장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요, 여기저기에 숙소가 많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슬로프 안쪽에 있는 숙소도 있고요. 슬로프 옆에도 있는 숙소도 있고요. 이쪽 방향으로 언덕이거든요. 이 하단부 이런 데는 다 평지고요. 여기 이쪽으로 이건 터널이에요. 터널. 아, 그래 좀 불편해 다니기에. 그리고 여기 마을에 여기 식당도 꽤 많이 있어요. 이자카야도 많이 있고요. 여기도 조금 있어요. 조금. 이 지역 머무르신다면요, 한 3, 4일 정도 머무르시면 스키장 왔다 갔다 하시면은 뭐 무난합니다. 신칸센역 갈라유자와나 에치코유자와 역에서 대중교통 버스도 있고요. 웬만한 호텔이나 료칸에서 픽업 서비스 해줍니다. 여기가 이제 갈라유자와인데요. 여기는 여기 보이는 여기 세 개가 전부예요. <laughs> 이쪽으로 없어요.
전에 여기 묵은 적 한번 있거든요. 여기 노천탕도 좋고 음식도 좋아요. 1박 2일 했는데 좋아요. 여기 걸어가기에는 살짝 좀 부담이 돼요. 이쪽으로 해서 계단도 있고요, 언덕도 있고요, 터널도 두 개나 통과해야 돼. 그래서 아침에 여기서 이제 슉 올라가야지 하고 여기서 차로 갔어요. 차로 쭉 가가지고 여기 무료 주차장이거든요. 여기로 딱 갔는데 만차야. <laughs> 8시 30분에 만차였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시우치까지 간 적이 있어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뭐 번화 같은 거 전혀 없어요. 여기, 여기, 여기 정도인데 차가 있어야 돼요. 여기도. 에치코 유자와 쪽이 원래죠. 원래 번화가죠. 여기 이 지역인데 역사가 여기고요. 역사에서 다 걸어 다닐만 합니다. 이게 우리 하이원 가면은요, 고안 가면은 밑으로 식당, 숙소 쫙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엄청 많습니다. 물론 하이원보다 더 많아요. 여기가 기찻길인데 이 기찻길 넘어서 여기도 많이 있고요. 아래로 길이 있어요. 다닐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뭐 스키 신고는 안 되고요. 가방 들고 쭉 가셔가지고 여기가 이제 케이블카 타는 곳인데 여기서 준비해서 올라가도 되고요. 여기서 그냥 들고 올라가서 위에서 준비해도 됩니다. 제가 아기 때 여기 친구들하고 와가지고 한번 지낸 적이 있는데 2시 넘어까지 막 이자카야에서 술 마시고 깔라 먹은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주차는요, 여기 에치코 유자는 주차장이 안쪽으로 있긴 한데 좀 불편해요. 복잡하고. 그러니까 또 갈라유자는 또 만차인 경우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쭉 가셔가지고 그냥 이시우치 쪽에 여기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주차장인데요. 이쪽이 넓은 편이니까 여기다 주차하시고요. 주중에는 무료고요. 주말엔 1,000엔 받습니다. 갈라유자역만 하나 좀 잠깐 설명드리면은 신칸센 타고 내리잖아요. 역사 안쪽이 어우 되게 좋아요. 부츠 신고 다니기 편하게 이렇게 카펫 다 깔아놨어요. 여기 이렇게 라커룸도 크고요. 여기 목욕탕 있어요. 목욕탕 있고요. 휴게소도 크고요. 여기 이제 곤돌라 타고 쭉 올라갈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택배도 해요. 택배. 그러니까 집에서 택배를 일로 붙여놓고 그냥 기차 타고 와서 여기서 짐 찾아서 갔다 오고, 돌아갈 때도 마찬가지 여기서 택배로 집으로 보내고 그냥 맨몸으로 기차 타고 가면 아주 편하겠죠? 이게 아침에 땡스키로 들어가면요, 니세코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외국인이 방문하는 리조트거든요, 이것도. 그래서 대부분 줄이 쫙 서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온라인 구매가 답입니다. 당일 구매는 안 되고요. 미리 전날 구매하시면은 여기 들어가시면 QR 무인 발권기도 있고요. 전용 창구에는 줄이 없어요. 거기서 바로 받을 수 있어요. 식당은요, 여기 식사하기 매우 편합니다. 여기저기 슬로프 중단에 식당들이 꽤 많이 있는 편이에요. 식당이 푸드코트 같이 단체 식당 이런 거 아니고요. 각각 주인이 있는 식당들이 꽤 있어요. 그냥 동네 식당이 스키장 안쪽에 들어와 있는 느낌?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음식도 맛있고요. 일본의 슬로프 안쪽에서 맥주를 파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20대 때 친구들하고 와서 여기 이시우치 중단부에서 점심때 많이 마셔가지고 약갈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뭐 적당히 알아서 마시라는 이야기죠. 이번에 유자와 고겐 쪽에서 스파게티랑 맥주 한잔 마셨는데요. 와, 맥주 정말 맛있었습니다. 아, 스파게티도 맛있었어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요, 이것도 좀 너무 넓어요. 특히 갈라유자에서 유자와 고겐 넘어다니는 케이블카도 그렇고요. 하단부에서 올라오는 케이블카도 기본적으로 20분 정도 걸려요. 20분 이상. 그리고 또 시간도 20분 단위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1시간 정도 쉽게 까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유자와 고겐 베이스도 그렇고 이시우치 쪽 베이스도 그렇고요. 살짝 번잡한 편입니다. 그건 뭐 역사가 오래됐으니 어쩔 수 없겠죠. 장점이라면요, 여기도 그냥 다 좋습니다. 특히 정설된 슬로프도 엄청나고요. 아기자기하게 구석구석 연결돼 있어가지고요. 정설된 슬로프만 타도 지루하지 않게 다닐 수 있어요. 파우더 트릴은요, 이 갈라유자 안쪽에 있는 전용 구역이 있어가지고요. 여기서 신나게 달릴 수 있어요. 백컨트리라면요, 여기가 유자와 고겐 정상인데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쪽으로 쭉 해서 갈라유자까지 산길 따라 호젓하게 넘어가시면은 우와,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물론 이제 보더분들이라면 경사도가 적어가지고요, 통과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전반적으로 정말 최고인 리조트입니다. 그럼 이곳 유자와 고원 지역 스키장 세 곳에서 좋은 추억 만들어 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